스칸디나비아 감성과 첨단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찾고 계신가요? 2026 볼보 XC90은 당신의 다음 애차가 될지도 모릅니다. 볼보는 오랜 세월 동안 안전성과 세련미의 대명사로 불려왔지만 2026년형 XC90은 그 명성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세련된 재설계, 직관적인 기술, 그리고 향상된 주행 성능까지 더해져 이 SUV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특별한 여정을 선사합니다. 아이들을 학교에 데려다주든 주말에 짧은 여행을 떠나든 도심 속을 누비든 XC90은 언제나 우아함과 안심을 함께 제공합니다. 외관은 현대적 럭셔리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날렵한 라인, 낮아진 루프 프로파일, 그리고 볼보 특유의 토르의 망치 LED 라이트가 어우러져 강렬하면서도 절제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새롭게 조각된 그릴과 공기역학적 실루엣은 XC90을 더욱 날렵하고 스포티하게 보이도록 만듭니다. 은은한 크롬 디테일과 커진 휠 옵션을 우아하면서도 당당한 SUV 자세를 더욱 부각시켜줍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절제된 북유럽 감성이 빛을 발합니다. 대시보드는 open pore wood와 친환경 가죽 같은 천연 소재로 정교하게 마감되어 있으며 중앙에는 세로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구글 내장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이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이며 디지털 계기판은 정보를 선명하게 전달합니다. 또한 새로운 세대의 ambient lighting 시스템이 적용되어 낮이든 밤이든 차 안을 아늑하고 감각적인 공간으로 연출해줍니다. 2026 XC90은 전동화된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하며 특히 강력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즉각적인 토크와 놀라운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정교하게 조율된 사륜구동 시스템과 편안하면서도 반응성 뛰어난 서스펜션은 어떤 도로에서도 안정감 있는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눈 덮인 도로든 구불구불한 산길이든 이 SUV는 조용하면서도 자신감 있게 움직입니다. 효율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볼보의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강력함과 책임감을 모두 갖추어 더 적은 배출로 더 먼 거리를 갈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2026 XC90은 단순한 고급 SUV를 넘어선 존재입니다. 이것은 지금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이동식 안식처입니다. 안전하고 스마트하며 effortlessly stylish한 이 SUV는 단순히 트렌드를 따르지 않습니다. 바로 그것을 만들어냅니다.